당사자인 김 전 의원과 대통령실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며 일축했습니다.
감사원이 기간을 일곱 차례나 연장했던 대통령실과 관저 용산 이전에 대한 감사 결과를 오늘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와 관련 있는 업체가 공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무자격 업체를 대거 동원했고 법적인 절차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는 내용이 포함됐는데요. 하지만 일 년 팔 개월 동안 현장 조사도 못한 채 마무리된 감사는 오히려 여러 의문을 남깁니다. 김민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남동 관저의 보수공사를 맡았던 업체는 인테리어 전문 이십일 그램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운영하던 코바나 콘텐츠의 전시회 공사를 맡았던 업체로 이십일 그램이 왜 관저 공사를 맡게 됐는지가 핵심 의혹이었습니다. 감사원은 이 업체와의 수의계약 자체는 문제될 게 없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급하게 공사가 진행되면서 예산이 확보되기도 전에 공사가 무작정 시작됐습니다. 이십일 그램이 한남동 관저 보수공사 업체로 낙점된 건 재작년 사월. 관저 이전을 위해 처음에 잡혔던 예비비는 십사억 사천만 원인데 이십일 그램은 세 배 가까운 사십일억 원이 필요하다는 견적서를 냈습니다. 그런데도 오월 중순부터 공사는 진행됐고 계약서를 체결한 건 그보다 한참 뒤였습니다. 심지어 이십일 그램은 열여덟 개 이상 업체에 하도급을 줬는데 이 중 열다섯 개가 미등록 상태, 무자격 업체였습니다.